네, 다음 뉴스입니다. 네, 다음 주면 경남 양산시의 인구가 30만 명을 넘어서게 됩니다. 30만 도시가 된다는 것의 의미와 자족도시로 거듭나기까지 양산의 변화를 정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양산 물금 신도시입니다. 허허벌판이 4만 7천 세대가 사는 대규모 주거단지로 변했습니다. 양산시 인구는 하루에 100명꼴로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경남에서 네 번째로 큰 도시가 됐습니다. 다음 주면 인구가 30만 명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전국 자치단체 가운데 인구가 30만 명이 넘는 도시는 26곳에 불과합니다. 규모에 맞게 내년도 국비 지원금도 올해보다 200억 원 이상 늘어납니다. 지난 1995년 3월 기장과 장안, 철마 등 5개 읍면이 부산에 편입되면서 도시 규모가 줄었습니다. 하지만 1996년 시 승격과 함께 본격 조성되기 시작한 물금 신도시를 시작으로 인구가 빠르게 늘었습니다. 30만 자족도시로 거듭나면서 부산과 울산에 낀 샌드위치 도시라는 오명을 벗을 수 있게 됐습니다.
1국 5과가 해가 새롭게 증설이 되게 됩니다. 우리 시민들에게 행정 서비스의 질적인 향상을 획기적으로 기대할 수 있게.
양산시는 교통과 문화 분야를 중심으로 도시기반 시설도 대폭 확충할 계획입니다. KNN 정기영입니다.